다시 겸손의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영어 강사 윤재나입니다. 중앙대학교 편입영어 시험지를 딱 보고 있으면 저절로 <laughs> 겸손해지죠. 어. 통곡의 벽이라는 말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죠? 그것 앞에만 서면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다. 자, 하지만 누군가는 그냥 울고만 있겠지만, 눈물을 쏟고만 있겠지만 우리는 눈을 들어서 벽을 바라봅시다. 그 벽에는 분명 균열이 있을 거예요. 그 균열을 맥 삼아서 타격을 정확하게 급소를 가하면 그 견고하게만 보이던 벽도 와르르 무너질 수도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이 그 균열을 찾는데 제가 최선을 다해서 돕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우리가 지금 중앙대학교를 지금 집중적으로 보고 있는데 이천이십일 학년도 단지문 논리를 봤어요. 배운다는 자세로 제가 봤습니다. <laughs> 자, 오늘 이번 시간은 장지문 이십 번부터 이십육 번까지 총 일곱 문항을 좀 보려고 했었는데, 야, 첫 번째 문제를 딱 보자마자 안 되겠다. 이번 영상에서는 한 지문만 얘기해도 상당히 시간이 걸리겠다라는 판단이 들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십 번 첫 지문만 집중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반적으로 봤을 때 빈칸은 되게 짧은 단어만 집어넣으면 되네요. 지문의 길이도 그렇게 길진 않은데 시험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엄청나게 긴 거죠. 자, 저하고 이십 번 지문 하나만 볼게요. 왜 이십 번 지문 하나만 보느냐? 이유가 있습니다. 그거는 문제를 다 풀고 나서 <laughs> 제가 맨 마지막에 얘기를 하는 걸로 하겠고, 자, 지금 여러분들은 아직 이 지문을 보지 않았을 테니까 멈춤 하시고 이 지문을 한번 보시기 바라겠어요. 자, 이제 멈춤 해놓고 다 읽어보셨죠? 자, 저하고 지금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전반적인 글의 느낌은 어때요? 옛날 냄새가 좀 나죠? 아, 그 옛날 냄새를 느꼈다라고 한다면 아주 후각이 예민하거나 아니면 영어를 잘하시는 분일 것 같습니다. 답도 구하셨나요? 답 몇 번? 일 번 손 들어보세요. 이 번 손 들어보세요. 삼 번이 제일 쉬운 단어 손 들어보세요. 사 번 좀 어렵네. 어, 손 들어보세요. 아, 지금 보니까 대체로 답은 다 잘 맞춘 것 같아. 근데 난 도저히 정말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저는 이 번과 사 번과 같은 단어는 일찍이 어떤 글에서 본 적이 없어요. 저는 그냥 답을 그냥 구해가지고 맞췄지 소거법으로 이 문제가 풀리진 않더라고요. 자, 여러분들 가운데 상당수는 이 문제의 답을 구하는 데만 만족하는 게 아니라 이 글을 좀 읽고 싶으신 분이 좀 꽤 많을 것 같아서 제가 자세하게 읽겠습니다. 지금 이 영상은 문제풀이 시간이 아니에요. 글을 읽는 시간입니다. This is a delicious evening. 저녁이 얼마나 좋은 저녁이길래 이렇게 delicious라는 단어를 썼을까요? 굉장히 좋은 의미의 단어일 것 같아. 굉장히 유쾌한 저녁이다. 지금 시제가 현재예요. 약간 이 순간을 지금 묘사하는 글인 것 같아. 관계부사 when이 나와 있고 콤마가 앞에 있으니까 소위 말하는 계속적 용법이죠. 이, 시, 이 저녁에 몸 전체가 하나의 센스래요. 여러분, 몸 전체가 시각도 있고 청각도 있고 후각도 있을 텐데 하나의 센스란 얘기는, 하나의 감각이란 얘기는 오롯이 뭔가 굉장히 하나가 되어 있다. 그죠? 한 몸이다. 뭔가에 굉장히 몰두해 있고 빠져 있고 뭔가 산란스럽지 않고 산만하지 않고 딴 생각하지 않는 그런 걸 묘사하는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이게 첫 번째 동사고요. imbibe가 두 번째 동사예요. 이 im이란 단어를 보면서 대충 이 단어의 의미를 유추하시는 분도 있을 것 같고 이 단어 자체가 굉장히 유명한 단어니까 그냥 알고 있는 사람도 있을 테고 그리고 문맥을 통해서 유추하시는 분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흡수하다는 뜻이죠. 흡수하다. pore가 뭐죠? 구멍 아니야. 모든 구멍을 통해서 기쁨을 흡수하고 있어요. 여러분, 여기 나와 있는 구멍이 뭡니까? 우리 몸에 숨구멍이죠. 땀구멍이죠. 콧구멍이죠. 입구멍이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나는 왔다리 갔다리 합니다. 무엇과 함께? 요상한, 이상한 어떤 자유. 근데 어디 속에서? 자연 속에서. 자연에다 왜 N을 대문자로 했을까요? 음, 이 자연을 좀 높이는 거죠. 그리고 어떤 상태로? 명사 이거는 어떻게 보면 동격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자연을 갖다가 she로 많이 묘사하지 않습니까? 그죠? 여기 나와 있는 herself라는 거는 자연을 의미하는 거겠죠. 그죠? 자연의 일부로서 왔다리 갔다리 한다는 거야. 그러니까 물아일체, 물아일체 지금 경지예요, 지금. 상충곡이 뭐 따로 있습니까? 자, 그 다음. 지금 as란 접속사가 있고요. 이 사람이 지금 걷고 있네요. 나는 걷는다. 뭐를 따라 걷습니까? shore라는 건 보통 해변인데 지금 수식을 받고 있는 게 연못이니까 연못가를 연못가에 돌이 막 나 있고 그거를 따라 걷고 있는 거예요. 근데 어떤 옷차림새로 지금 가고 있냐면 shirt sleeves입니다. 이게 우리나라 말로 치면은 소매가 있는 셔츠니까 와이셔츠예요. 다시 말하면 위에 겉옷을 입고 있지 않다는 얘기를 이렇게 얘기한 겁니다. 좀 가벼운 옷차림새, 캐주얼한 옷차림새로 지금 걷고 있을 때 잠깐만, 또 지금 부사절 접속사가 있네요. 그죠?
그리고 and가 있네요. 그러면 여기 뒤에 나와 있는 여기에 또 하나의 절이네요. 그 다음에 또 all the elements, 아, 주어 동사가 있네요. 아, 이렇게 봐야겠네요. 이 though라는 접속사가 여기 뒤에 나와 있는 문장과 또 뒤에 나와 있는 문장을 and로 연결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그죠? 여기서 한번 끊고 여기서 한번 끊고 그 다음에 주절. 그죠? 비록 추웠어. 뭐뿐만 아니라 흐렸고 날씨가 이제 바람이 불 뿐만 아니라, 그러니까 날씨가 이렇게 좋진 않았다는 얘기죠. 그리고 나의 관심을 끌 만한 특별한 무언가를 봤어요, 못 봤어요? 안 보여요. 그러니까 뭔가 부정적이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자연에 있는 모든 요소들, 날씨의 모든 요소들, 바람이며 햇빛이며 온도며 이런 것들이 좀 요상하게 특이하게 나에게 딱 congenial 맞더라는 거예요. Congenial 이거 단어 시험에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지금 물아일체 경지라니까요. 지금 자연을 지금 만끽하고 있는 상황이야. 그러면서 자연 얘기 하자마자 이제 구체적으로 뭐가 나오냐? 무슨 개구리가 나오는데 황소개구리가 나옵니다. 얘가 트럼프한대요. 밤을 갖다가 안내하기 위해. 이제 얘가 우니까 밤에 온다는 얘기겠지. 그리고 음표, 소리, whippoorwill 몰라, 무슨 새인 것 같아. 이, 이 노래가 실려. bear의 과거 분사 borne이에요. 그죠? 어디 위에? 물결을 이루는 바람 위로. 바람을 타고. 그러니까 노래가 바람을 타고 오는 걸 이렇게 묘사하고 있는 거예요. 크, 멋있다. 저 물 위로 쫙 오는 바람. 물 위를 타고 쫙 오는 바람입니다. 자, 그 다음. 저는요, 물아일체라는 말을 썼잖아요. 그죠? 뒤에 나와 있는 요 alder하고 포플라 나무의 잎사귀들도 역시나 자연의 일부 아니야. 그런데 그거 앞에 지금 뭐가 있습니까? With라는 전치사가 있는 거야. 얘랑 친한 명사가 얘밖에 없다는 거죠. 무엇 무엇과의 동정, 무엇 무엇과의 같은 어떤 감정. 답 몇 번? 삼 번 끝. 아, 답 구하는 건 되게 쉬웠다는 거죠. 퍼드덕거리는 alder와 포플라 나뭇잎들. 이게 alder도 무슨 나무의 일종인 것 같아. 이것이, 그죠? 내 숨을 가져갔다라는 얘기는 숨을 못 쉴 정도로 감동을 시켰다는 얘기죠. 다 좋은 얘기예요, 지금. 숨을 가져갔으니까 얘를 죽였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laughs> 여러분. 그러나 내 숨을 가져가긴 했는데 호수처럼, 호수가 보통 평온하죠. 평정하자, serene이잖아요, 여러분. 이거의 명사형 serenity. 내가 굉장히 serene했었는데 이것이 잔물결이 일더라. 근데 잔물결이 일었지 이런 주름이 막 일어날 만큼 그런 것은 아니었다. 이야, 이거 라임이 정말 죽이지 않나요? 리플했지만 ruffle한 것은 아니다. 이야.
이 자그마한 어떤 파도들, 뭐에 의해서 생긴 파도들이에요? 그 저녁 바람에 의해서. 이것은 as 원급 as, 그죠? 그 부드러운 뭔가 이렇게 사물을 비추는 표면, 이게 바로 이제 그 연못, 호수의 표면이겠죠. 이것만큼이나 폭풍과는 거리가 멀었다는 얘기는, 야, 여기서 부는 바람에 의해서 일어난 물결이 무슨 폭풍이냐. 완전 그런 거를 생각하지 말아라. 아주 그냥 자잔하게 평온하게 일어나는 어떤 잔물결이었다라고 얘기하는 그런 내용이겠죠. 자, 여러분. 아무리 중앙대가 어렵다고 하지만 여러분 잠깐만 여기 선택지 한번 보실까요? 선택지 간의 격차가 너무 크지 않냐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이런 일이 왜 생긴다? 출제자가 답을 정해놓고 문제를 내다 보니까 이런 일이 많이 발생을 해요. 지금 맞춘 거 아니에요. 지금 계속 이렇게. 그죠? 그러니까 sympathy란 단어가 답인데 얘랑 헷갈리게 만들려고 pathy, pathy, pathy를 붙인 거야. 제가 만약에 문제를 내는 사람이었다고 한다면 이렇게 내진 않았을 것 같아요. 요, 이거를 맞추다 보니까 너무 문제가 쉬워졌다. 그리고 선택지 간의 격차가 너무 크더라는 거지. 저라면 이렇게 안 내요. 너무 답을 알려주는 게 된다는 거지. 우리는 의외로 되게 쉽게 답을 맞춘 거예요, 여러분. Apathy 때문에. Apathy는 뭡니까? 이게 없다잖아요. 이건 냉담 아니야. 무관심 아니야. 저 이런 단어 처음 본다니까요. Mere apathy. 저는 이 단어는 알아요. Myopia. 근시 아닙니까? 근시. 가까운 것만 보는 거. Short-sightedness. 이거는 무슨 근육 질환이래요. 내가 이 단어 내가 처음 봤지. 이건 유추가 가능할 것 같아. Dis가 안 좋은 거 아닙니까? 왜 dysfunction 이런 단어 있잖아요. 오기능, 기능 장애. 그러니까 dispathy란 말은 굉장히 부정적인 감정일 거라고. 그죠? 반감, hostility 이런 단어겠죠. 그러니까 답은 삼 번이었어요. 자, 제가 이 지문을 이렇게 자세하게 십 분 넘게 강의한 이유는 뭐였냐? 바로 이 지문이 편입 영어에만 나올 수 있을 만한 수준의 지문이라는 얘기예요. 우리 영문학과나 미국 관련된 공부를 하는 친구분들은 이분 모르면 안 되죠. 헨리 데이빗 소로, 월든의 한 대목이었습니다. 편입 영어를 공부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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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심히 편입 영어 강의를 열심히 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이렇게 훌륭하고 멋있고 좋은 글, 대학 수준에서 다루어지는 지문들을 저도 덩달아 읽게 되기 때문에 늘 기출 공부하고 어떤 문제 나왔나 궁금하고 보는 겁니다. 단순하게 이 문제는 이렇게 풀어야지, 이 문제는 어떻게 몇 초 만에 빨리 풀까? 이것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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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서 답 맞춘다? 전 이런 상스러운 방식으로 강의를 하고 싶지가 않고요. 이렇게 이런 지문을 읽으면서 느끼고 싶어요. 대학의 어떤 그 끄트머리라도 다시 대학에 돌아가고 싶기도 하고요. 자, 어떻게 이 지문, 이 영상 유익하셨나요? 여러분도 <laughs> 좋아요, 구독으로 화답해 주시고요. 저는 다음에 나머지 문제 또 풀어야겠죠. 이십일 번부터 이십육 번까지 장지문 논리를 해설하도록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